선생님, 이십사 년도 육군 항공장교 꼭 하고 싶습니다. 저희 군뜨교육연구소는 이십사 년을 맞이하여 이십사, 이십오 시즌부터 그동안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비대면 일 대일 관리를 통해 육군 항공장교 꿈나무를 격려하고 지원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전문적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공장교는 항공 관련 학과만 지원 가능한 거 아닌가요? 혹시 중이 때 결정되지 않나요? 모두 틀렸습니다. 매년 항공 입시는 빠르게 바뀌고 있지만 기존 입시 체계와 기존 기출 문제로는 빠르게 바뀌는 상황을 신속하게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면접은 자기소개서 하나만으로 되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면접에서 어떤 한 멘트로 완성되는 것도 아닙니다. 자, 자기소개서 한 줄 한 줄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한 줄 한 줄이 모여 전체 큰 물줄기를 이루듯 방향성과 알고리즘은 합격의 물줄기로 흐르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체계적인 준비와 소신 있는 그리고 혁신적인 이십사, 이십오 시즌 도입, 그리고 효과적인 비대면 일 대일 카카오톡 관리를 통해 맞춤형 답변을 받아보세요. 육군 항공장교 특화 관리 프로그램은 육군을 넘어 대한민국의 항공을 향해 군뜨교육연구소는 학생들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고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학생들의 헌신과 노력이 헛수고가 되지 않게끔 저희만의 전문성을 발휘하여 학생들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군뜨, 카카오톡의 군뜨, 그리고 수강후기는 인스타에 군뜨 검색하세요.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